안녕하십니까, 손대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과 세례 요한과의 관계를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와 신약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 사이에는 사백 년간의 세월이 숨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가 사 장 오 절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와야 된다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남북왕조 분립시대에 특별 선지자로 와서 갈멜산에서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이방 선지자들과 대결하여 이들을 멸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엘리사에게 사명을 계승시키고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승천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메시아 강림을 고대하면서도 메시아 강림에 앞서 그의 앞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보내마고 한 엘리야를 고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라기의 예언대로 엘리야가 다시 왔다는 소식은 없는데 예수께서 느닷없이 메시아를 자처하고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혼란을 겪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말했을 때 유대인들은 만일 너희 선생님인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그보다 먼저 오리라 한 엘리야는 어디에 있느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자신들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께 직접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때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엘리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장본인인 세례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보다 본인인 세례 요한의 말을 더 믿게 되었습니다. 그 까닭은 예수님은 빈천한 출생 신분의 안식일을 범하여 율법을 폐하는 자로 오해를 받았고 어부와 세리와 창기들을 제자로 삼아서 죄인들의 친구가 되셨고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주장하였고 자기를 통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주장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율법을 근거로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볼 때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마귀의 왕인 바알세불이 접한 자라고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에 비하여 세례 요한은 명문가인 사가랴 제사장의 가문에서 기사 이적 가운데 출생하였으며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빛나는 수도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그가 메시아가 아닌가 하고 물어볼 정도로 세례 요한은 유대인에게 훌륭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 당시 상황으로 볼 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세례 요한의 말을 믿게 되었던 것은 불문가지의 사실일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절대적으로 믿는 구약의 말씀에 의하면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요한이 스스로 부정하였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엘리야다라는 예수님의 증언은 자기 자신을 메시아로 자처하기 위한 일종의 위정이 되고 말았고, 예수님은 자연히 망언자로 몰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을 저버릴 수 없었던 유대인들은 부득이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를 통해 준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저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리라 한 것처럼, 또한 세례 요한 자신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라고 한 것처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곧게 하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 만약 이런 사명을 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하나가 되었더라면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을 것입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명문가인 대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의 신앙생활을 보고 일반 유대인들은 물론 제사장들까지도 당신이 혹 메시아가 아닌가 하고 물어볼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위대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만 예수님과 하나 되어 그를 믿고 모시고 따랐다면 하나님의 섭리는 당대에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체포된 이후 예수님은 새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지방의 영주 헤롯 안티파스의 불법적인 결혼을 강력히 비난한 까닭에 감옥에 유폐되었다가 그곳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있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간접적으로 당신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시면서 그 서운한 마음을 표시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결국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있어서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앞길을 위해 준비된 믿음의 중심 지도자 세례 요한과 그 일파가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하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모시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의 이단 공격에 완전히 노출된 채 외로운 메시아의 길을 홀로 가시다가 결국 십자가의 죽음을 맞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있어서 가장 큰 원인 제공자는 세례 요한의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요, 세례 요한이 따르는 군중을 이끌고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돌리며 모시고 따르지 않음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사명적인 입장에서 엘리야의 재림자가 되었던 세례 요한의 무지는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막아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내용을 바로 알고 세례 요한을 무조건 위대한 선지자라고 보아온 신앙관념과 구태를 버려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